여러분 유튜브에서 그 왜 나였을까를 검색하시면 조회수가 그래도 이틀 만에 한 800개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거 그냥 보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 구독자 583명이었거든요. 제가 오늘 아침에 왔을 때 583명이었는데 딱 끝나고 나면 600명은 넘어야 돼. 그죠? <laughs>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이 노래를 이제 부른 이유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하나는 전사님 오랜만에 앨범을 냈고 작년 2월에 내고 7월 달에 그때 뮤지컬 한 거 앨범 내고 1년 만에 냈네. 1년 만에. 1년 만에 낸 게 오랜만이기도 하고 해서 부른 것 같지만 그 유튜브 구독자를 위해 부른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고 오늘 우리가 들을 이야기랑 너무나 비슷해요. 따라해볼래요? 믿음은, 따라해보세요. 믿음은 도전이다.
믿음은 도전이다.
다시 한번, 믿음은 도전이다.
믿음은 도전이다.
믿음은 도전이에요. 오늘 나오는 성경의 이야기의 주인공은 누구냐면 물론 하나님이지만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기드온이에요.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농사를 지었어. 농사를 지었는데 그 당시 이스라엘은 힘이 더럽게 없어가지고 맨날 옆에 있는 나라들이랑 싸우면 졌어. 맨날 졌어. 근데 주로 어떤 때 졌냐 하면 백성들이 하나님을 안 믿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혼내주려고 옆에 나라들 데려다가 혼내줬어. 근데 그때는 미디안이라는 나라, 어느 나라?
비디야.
비비안? 비비안 말고 미디안. 무슨 나라요?
왜?
미디안. 미디안이라는 나라랑 이스라엘이 맨날 싸우고 있었는데 미디안한테 너희들 말로 털린 거야. 맨날. 맨날 털렸어. 그래가지고 뭘 털렸냐 하면 농사를 지으면 이제 농사는 여러분 거두는 게 목표죠. 그지 않아요? 심었어. 내가 쌀 농사를 짓는데 쌀을 심었는데 이게 자라는 걸 구경을 하는 게 목표인 사람이 있어요? 없지. 걷어서 그 쌀을 먹기 위한 게 목표잖아요. 근데 열심히 농사를 지으면은 맨날 무슨 일이 생겼냐면 농사를 열심히 지어. 그러면은 미디안 놈들이 이 쌀이 아니지. 그 당시에는 밀을 키웠는데 이 밀이 다 자라가지고 가져갈 때가 되면 쳐들어와. 그래서 다 자란 밀을 다 훔쳐가. 그래서 농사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었는데 먹는 건 지네가 다 먹는 거야. 미디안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겠어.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드디어 하나님한테 기도하기 시작했어. 뭐라고? 하나님, 우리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먹을 거 다 뺏겨서 힘들어 죽겠어요. 미디안 놈들한테 맨날 전쟁에서 지고 싸우고 지고 맞고 두드려 맞고 뺏기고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제 응답을 하기 시작해. 어떤 일이 생겼냐면 오늘 주인공인 기드온이 농사를 짓고 있어요. 근데 밀은 알아보니까 타작을 해야 된대. 타작. 타작이 뭐냐면 그 전사님이 그 중학교 다닐 때 타작을 많이 당했거든. 뭐냐면 두드려 맞는 거야. 친구가 아니라 학교 선생님들한테 두드려 맞았지 주로. 근데 <laughs> 학교 선생님들한테 두드려 맞는 것처럼 밀도 두드려 맞는데 기드온이 밀을 패고 있었어. 밀을 막 이렇게 패고 있는데 야외에서 농사를 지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않아요? 농사 야외에서 지어야지. 근데 지금 어디에서 이 밀을 패고 있었냐면 포도즙 짜는 틀이래. 포도즙 짜는 틀이 뭐냐면, 여러분 혹시 TV에서 프랑스산 와인 같은 거 막 이런 거 나올 때 항아리 막 이따만한 거 본 적 있어? 공부만 하지 말고 TV도 가끔 보세요. <laughs> 그 술통 같은 거야. 근데 이따만한 항아리 같은 거에, 나무 상자 같은 거에 그 안에 들어가서 거기서 밀을 키우고 있었다고. 자, 기드온은 겁이 많은 사람일까요? 용기 있는 사람일까요?
용기.
너무 용기가 있어서 거기 숨어서 농사를 지었을까?
아.
전사님 너무 용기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제가 부끄러워서 여기서 설교하겠습니다. 숨어서. 이게 용기 있는 거예요? 이거랑 같은 거야. 지금 또 쳐들어오면 뺏길까봐 무서워서 거기 숨어 있는 거야. 안 보이게 하려고. 근데 이 겁 많은 기드온한테 열심히 밀을 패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목소리가 들려요. 기드온아. 여러분, 천사는 여자도 아니고 남자도 아닙니다. 남자 목소리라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기드온아. 그래가지고 뭐 내 이름 부르는 것 같은데 하고 봤더니 성경에는 주의 사자라고 나오는, 가끔은 천사라고 나오는 그 사람을, 그 존재를 하나님 보낸 거야. 그래서 주의 사자가 기드온한테 그 다음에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말해요. 큰 용사요. 여러분, 용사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참전 용사 이런 말 들어봤잖아. 전쟁 나가서 잘 싸우는 사람들을 용사라고 불러. 근데 기드온 지금 겁먹어가지고 싸움은커녕 농사도 밖에서 못 지어. 겁이 많아가지고. 근데 이 사람한테 하나님의 사자가 뭐라고 부르냐면 큰 용사예요. 그러니까 이 기드온이 저는 큰 용사가 아닌데요. 잘못 찾아오셨는데요. 전 키도 작고 힘도 없고요. 겁도 많고요. 할 수 있는 게 없는데요. 근데 그 앞에 주의 사자가 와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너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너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실 것이다. 그래요. 그 다음에 그 이야기를 다 지나가서 기드온이 결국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로 마음을 먹어요. 그리고 어떤 일이 생기냐면 기드온이 드디어 이스라엘 군인들을 이끌고 미디안이랑 맞짱을 뜨러 가는 거예요. 드디어 이스라엘 군사를 모았어. 그리고 맞짱을 뜨러 가는데 그때 모인 군사가 몇 명이었냐면, 잘 기억해, 이게 중요해. 22,000명. 몇 명?
22,000명.
둘둘. 22,000명을 모았어. 꽤 많잖아. 어이씨, 이 정도면 하면서 딱 끌고 갔어. 22,000명 끌고 기드온이 싸우러 갑시다. 하나님이 우리 이기게 하실 겁니다. 딱 끌고 갔어. 근데 상대방을 딱 봤더니 미디안 군대가 몇 명이라고 써있냐면 성경에 숫자를 안 써있고 이렇게 써있어. 바다의 모래알과 같았더라. 여러분, 여름에 바닷가 가서 모래알 한번 세보세요. 내가 요번 여름 안에 다 세고 오면 제 전재산과 손목을 걸겠습니다. 절대 못하지. 어떻게 세요? 그치? 무슨 말이에요? 셀 수 없이 많았다. 그러니까 전사님은 그래서 대충 추산하기를 한 10만 명 정도. 자, 그러면은 10만 명이라고 놨을 때 22,000명이랑 10만 명이랑 싸우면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이기지. 어떻게 이겨? 1대 5는 이겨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 사람이 최소한 5명은 죽이고 죽어야 비기는 거야. 최소한 5명. 못 이긴다는 소리지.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다 대고 기드온한테 뭐라 그러냐면, 야 기드온아, 22,000명? 너무 많다. 너네 22,000명을 이기고 나면, 아 제가 1대 5로 한 명이 5명씩 이겨서 그래요. 저희가 이긴 거예요. 그럴 것 같아서 안 되겠어. 지금부터 이렇게, 야 지금 전쟁 나가기 무서운 사람 다 집에 가 라고 너 돌아가서 해봐. 근데 기드온은 이런 마음이 분명히 있었을 거야. 설마 지금 군대 전쟁 나간다고 군대 온 사람들인데 무서워서 집에 갈 사람은 집에 가겠어 하고 그랬는데, 기드온이 가서 자 오늘 무서워서 집에 갈 사람은 집으로 가세요 그랬더니 몇 명이 갔는지 알아요? 12,000명이 집으로 가요. <laughs> 22,000명 중에 12,000명이 집으로 가버려요. 아무도 이제 남은 게 반절도 안 남았어. 자, 10,000명이랑 10만 명이 싸우면 10배예요. 1인당 10명씩 잡고 죽으면 비기는 거야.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이겨. 근데 1대 10도 그래 해볼 수 있다고 쳐보자. 그래도 한번 해볼 수, 이스라엘 사람들이 싸움을 아주 잘한다고 해서 해볼 수 있다 해보자. 문제는 여기 있어. 하나님이 또 그래. 야, 10,000명? 이것도 많아. 저기 시냇가로 데리고 가봐. 그러더니 하나님 뭐라고 그러냐면 시냇가에서 물을 먹으라고 그래라. 그래서 물을 먹으라. 여러분 물을 드세요. 해서 옛날에 시냇물 먹었잖아. 시냇물을 이렇게 흐르는 걸 물을 먹는데 거기서 물을 먹는 모습이 여러 가지였던 거야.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물을 떠서 서서 마시는 사람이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물을 떠서 속에서 이렇게 먹는 사람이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시냇물을 핥아 먹는 사람이 있었대. 성경에 나와. 개처럼 핥아 먹었다고. 무릎 꿇고 엎드려서 시냇물을 혓바닥으로 이렇게 핥아 먹었다고. 하나님 그 다음에 뭐라 그러냐면, 야 지금 서서 물 먹은 애들 빼고 다 집에 보내. 그랬더니 몇 명이 집에 가게 됐냐면 99,700명이 집에 가고요, 300명이 남아요. 아, 9만이 아니지. 9,770, 아, 몇 명이, 아무튼 9,700명인가? 아, 수학이 싫어. 아, 문과가 좋아. <laughs> 9,700명이 집에 가고 300명이 남은 거야. 기드온이랑 300명이 남았다고. 이제 300명이 10만 명을 이기려면 1인당 300명을 달고 죽어도 안 돼요. 1인당 300명을 죽이고 죽어도 안 된다고. 그래도 못 이긴다고. 이제는 아예 못 이기는 상황이 된 거지. 근데 300명이 남고 나니까 하나님 그때부터 전쟁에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요. 뭐라 그러냐면 기드온이 이제 사람들한테 명령을 이렇게 해. 자, 여러분 전쟁을 나가니까 칼과 활과 창을 잘 갈고 닦으시고요. 지금부터 밤마다 무술 연습을 하세요 라고 말한 게 아니라 뭐라고 했냐면, 여러분 횃불을 준비하세요. 횃불이 뭔지 알죠?
여러분 TV도 가끔 보고 그러세요. 횃불이 뭐냐면 나무에다가 이렇게 불 붙여놓은 거야. 옛날에 그거 들고 다녔잖아. 나무에다 불 붙여가지고 들고 다니는 횃불을 준비하세요. 그러더니 그걸 항아리에다 넣으세요. 그래서 항아리에다 넣었어. 이제 불 항아리가 됐지. 그리고 이제 전쟁에 나가는데 어떻게 했냐 하면 새벽에, 전도사님 생각에는 새벽 3시쯤일 것 같아. 새벽에 전쟁 나면 왜 밖에 보초 서잖아. 그치? 보초 서는데 보초들이 교대하는 시간이 있었나 봐, 미디안. 그 보초들 교대하는 시간에 제일 비몽사몽한 그 시간에 가가지고 어떻게 했냐 하면 100명을 먼저 보내서 100명이 둘러싸고 나팔을 불었어. 10만 명한테 100명이 둘러싸고 나팔을 불었어. 새벽에 잠자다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잠자다가 알람 소리 들으면 어때요? 개운해요? 놀라지. 놀라고 짜증나지. 놀라고 짜증나서 이제 잠자던 놈들, 교대한 놈들 다 놀란 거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하고 이제 놀랬어. 그래서 눈을 떴어. 눈을 떴는데 갑자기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냐면 기드온이다 라고 소리를 지르라고 시켰거든. 그랬더니 밖에서 300명이 기드온이다 라고 막 소리를 지른 거야. 갑자기 나팔 소리가 들리더니 기드온이라고 막 소리를 지르더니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기냐면 저쪽을 보니까 항아리 깨진 소리가 막 들리면서 갑자기 항아리가 깨지면 불이 펑펑 나와. 그러니까 자다가 일어났는데 한번 생각해봐. 자다가 일어났는데 나팔 소리가 들리고 갑자기 기드온이다 하더니 저쪽에 봤더니 항아리가 깨지면서 불이 막 나와. 그러니까 10만 명이 당황. 뭔 일이지? 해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지들끼리 다 죽여. 야, 너야 해가지고 지들끼리 혼비백산해서 다 죽여. 그래서 300명은 싸우지도 않고 그 10만 명이 다 죽었어. 그래서 기드온이 이겨. 자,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잘 봐봐. 만약에 22,000명을 데리고 기드온이 이겼으면 기드온이 싸움을 잘하나 보다 할 수도 있어. 야, 이순신 장군도 그 정도는 이겼어. 그렇지 않아? 근데 하나님은 그것도 원치 않았어. 300명이면 충분해. 왜? 내가 할 거니까. 300명이면 돼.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이 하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그냥 이거 우리 역사 얘기도 아니고 옛날 이야기도 아니에요. 이건 뭐냐 하면 하나님은 도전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기드온이 나 겁 많고 키 작고 싸움 못해요 하나님, 나 못해요 라고 계속했으면 300명이 10만 명을 이긴 스토리는 성경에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기드온은 그런 기적도 보지 못하고 그냥 살았겠지. 근데 기드온이 하나님이 보여주신 기적을 볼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하면 도전했기 때문에. 누구 믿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 믿고 22,000명이 300명 될 때까지 그냥 사람들 보냈다고요. 여러분 그래도 가지 마세요. 이거는 하나님이 좀 잘못하신 것 같아요. 가지 마세요 한 게 아니라 보내버렸다고. 믿고. 그리고 믿음으로 도전했더니 하나님이 그 결과를 보여주시잖아요. 야 봐봐, 나 믿으니까 이기지. 나 믿으니까 이기지. 우리 중고등부 때 꼭 알아야 되는 게 이거예요. 뭐냐면 여러분 학교에 가든 세상에 가든 다 무슨 얘기하냐면 너네 남들보다 뒤처지면 다 쓰레기 되는 거야. 너네 남들보다 뒤처지면 아무것도 아니야. 너네 그 숫자 조금 못 받으면 너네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나가면 다 얘기한다고요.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세상 앞에 우리는 얘기할 수 있어야 돼. 아니, 나는 하나님 말씀 충분해. 이게 중고등부 때 가져야 되는 스웩이야.
예수 믿는 사람은 이래야 된다고요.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한테 하나님이 그때 기적을 보여주신다고요. 할렐루야. 믿음으로 도전하는 거야. 어떤 게 도전이에요? 주일에 이 시간 예배 나오는 거야. 도전이지. 왜? 중고등부 때 얼마나 하고 싶은 게 많아. 놀러도 가고 싶고 PC방도 가고 싶고 축구도 하고 싶고 나가서 춤도 추고 싶고 노래도 하고 싶고 막 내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막 친구들이 유혹도 많잖아. 그치? 야 무슨 교회야. 오늘은 놀러 가자. 에버랜드 가자. 야 캐베 한번 가야지. 근데 이 시간에 여기 나오는 게 도전이라고요. 왜? 그거 뿌리치고 여기 나올 수 있는 게 도전이라고요. 근데 도전하는 사람들한테 하나님은 결과로 보여주신다고. 도전하는 사람들한테. 또 무슨 도전이 있을까요? 이런 거야. 예배 와가지고 그냥 앉아있어. 나는 그냥 사는 사람이니까. 전사 몇 주짜리 설교가 여기 다 들어있어 지금. 시험기간이라고 안 왔잖아. <laughs> 그냥 살아. 그냥 사는 내 앞에 예배 시간에 와가지고 그냥 일어나려면 일어나고 앉으려면 앉았다가 다시 일어나면 일어났다가 그리고 그냥 집에 가던 나한테 도전해보는 거야. 뭘 도전해요? 찬양팀 모집한대잖아. 해봐. 저는 노래 못하는데요. 그러니까 도전이라고 부르지. 여기 김범수가 와가지고 나한테 전사님 저 찬양팀 좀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실력이 부족하신데요. 그러겠어? 김범수나 너네나 뭐가 다른데? 하나님 보기엔 다 똑같아. 하세요. 도전하세요. 나는 악기를 할 줄 모르는데요. 배워! 배워. 우리 교회처럼 좋은 환경인 데가 어딨어. 배워. 배우면 되잖아. 여기 앉아있는 애들 다 배운 애들이잖아. 우리 교회에서. 도전하세요. 그게 도전이야. 뭐 대단한 일 하려고 그래? 그거면 돼. 예배 나오고 예배 안에서 뭔가 하나씩 해보는 거야. 웰컴 팀을 모집합니다. 그러면 제가 할게요. 그래서 하나님께 가면 해보는 거야. 수련회 가자 그러면 와, 나는 이런 애들이 제일 안타까워. 본인은 가려고 하는데 부모님 못 가게 하는 애들 제일 안타까운데, 반대로 부모님은 보내려고 하는데 안 가려고 하는 친구들 보면 너무 많은 마음이 막 찢어질 것 같아. 왜냐하면 그냥 가기 싫은 거거든. 여러분, 가기 싫은 걸 넘어서서 가는 게 도전이야. 가는 게. 그러면 가면 어떤 일이 생긴대요? 가면 하나님이 거기서 결과를 보여주신다고. 내가 왜 여기를 도전하고 왔어야 되는지를 결과를 보여주신다고. 아, 전도사님 아직 저 친구가 없는데요. 가야 친구가 생기지. 가야 생기지. 가야. 가야. 가면 거기서 하나님 만들어주신다니까. 변화되는 거예요. 수련회 가는 거면 끝이에요? 아니, 주일 예배 나리는 거, 예배 시간에 뭔가 해보는 거, 수련회 가는 거 우리한테 다 도전이라고요. 그게 끝이에요? 아니, 훨씬 더 큰 일도 있지. 우리 학교 가잖아요. 전도사님이 저번 주에 선포했지. 동탄 중에 기독교 동아리 세우자고. 근데 이 얘기 들으면은 아, 뭔 그런 일을 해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그런 일을 도전해야 하나님의 기적을 본다고요. 도전해야. 그래서 전도사님이 만약에 동탄중학교에 기독교 동아리 세우겠다 하고 도전을 했어. 설령 안 됐을지라도 하나님 거기서 보여주는 게 있을 거고, 한다고 하면 전도사님 확신해. 하나님 분명히 사람도 고쳐줄 거고, 그거 한다고 점심시간이나 그 학교 끝나고 누가 모일까요? 나는 하나님 보내주실 거라고 확신해.
왜? 도전했으니까. 다시 한번 따라해. 믿음은 도전이다. 다시 한번 믿음은 도전이다. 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나는 잘 못하는 것 같은데 괜찮아. 기도는 용기도 없고 키도 작고 쌍도 못하는 애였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썼다고요. 하겠다고 하니까. 우리가 하겠다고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쓰실 거예요. 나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여기 우리 교회 제일 길게 다닌 애가 태주인데 태주 끼케야 4년 다녔어. 수현인가? 아니야, 태주가 더 먼저 왔어. 네가 2등이야. 얘가 2등인데 얘도 4년 다녔어. <laughs> 여러분 그래봤자 4년이야. 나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뭔 상관 있어. 나 아직 교회 친구가 없는데요. 하면 생긴다니까. 할 수 있어요. 우리 중고등부 때 할 수 있어요. 전사님 이 얘기만 하고 마칠게요. 아까 찬양팀 친구들이랑 얘기했는데 전사님한테 되게 힘든 선택이 하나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 17살 고1 때 저번에 그 한백고가 내가 정말 마음 아픈 이야기를 나눴는데 전사님이 고등학교 다닐 땐 야간 자율학습이 야간 강제학습이었어요. 이름은 야간 자율학습인데 야간 강제학습이었어. 그래서 집에 가면 두드려 맞았어. 몰래 몰래 담 넘어서 집에 도망가잖아. 그 다음날 아침에 주영광 튀어나와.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칠반 손대, 예, 알겠습니다. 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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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거 들어가야 돼. 맞았는데 감사해야 돼. 이유는 모르겠는데 맞았지만 감사해. 그래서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가던 그때 나한테 야간 자율학습을 안 한다는 건 되게 무서운 일이었겠지. 그지? 근데 17살 때 무슨 제안을 받았냐면 금요철에 찬양인도를 해보지 않을래? 라고 제안을 받았어요. 17살짜리한테 금요 어른들 예배 찬양인도를 맡겼다고. 근데 나한테 도전이었어. 왜냐하면 금요 예배가 9시야. 전사님이 야간 강제학습이 끝나는 시간이 9시 반이었거든. 어떻게 해요? 연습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찬양팀. 8시 반에는 교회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담임 선생님을 찾아갔어. 선생님, 저는 금요일에는 야간 자율학습을 하지 않고 교회 가서 찬양 인도를 해야겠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그래, 네 마음이 아름답구나. 집에 가렴. 그랬을까? 주영광 튀어나와. <laughs> 그래서 전사님이 선생님 허락을 못 받았어. 그래서 어떤 선택을 했냐면 전사님은 세상 성실한 학생이었어. 정말 조금 말을 안 들을 때도 있긴 있었지만 학교를 지각하거나 늦은 적이 없고 결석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근데 전사님이 큰 맘을 먹고 야간 자율학습을 쬐어. 담을 넘었지. 담을 넘었어. 담을 넘어서 매주 금요일마다 교회를 갔어. 어떻게 됐을까? 뭐 어떻게 돼요? 월요일마다 두드려 맞는 거지. 토요일에 학교 안 가니까. 월요일마다 두드려 맞았어. 한 3주? 3주 정도 두드려 맞은 것 같아. 정확히 기억은 안 나. 하도 맞아가지고. 근데 한 3주 정도 두드려 맞고 한 4주째 되니까 그때부터 아무 말도 안 하더라. 나는 금요일날 이제는 교회에 자유롭게 갈 수 있는 사람이 됐어. 한번 생각해봐. 금요일날 월요일날 두드려 맞을 각오를 하고 와서 여기서 찬양 인도를 하는데 여러분 맨정신으로 찬양할 수 있을까요? 눈물 바다야. 찬양하면은 온 땅에 <laughs> 우는 거야.
받아요. 전사님 근데 지금도 확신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쓴 거는 내가 그날 그 선택을 했던 게 분명히 영향이 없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정말 여러분도 해보면 알 거예요. 전사님 이렇게 노래 가끔 만들지만 노래 만들어보면 나중에 들어보면 이게 내가 만든 노래가 맞나 싶을 때 많아. 나는 늘 확신해요. 이거 하나님이 주신 거다. 하나님 거다. 근데 이거랑 그때 내가 했던 선택이랑 멀지 않다 생각해요. 나는 중고등부 친구들이 선택하기를 바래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도전하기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맡기시는 일, 교회에서 뭐 하자는 일 있으면 해보는 거야. 중학생이면 어때, 고등학생이면 어때요? 해보는 거야. 눈 감아봅시다. 이 시간에 눈 감고 기도하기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전사님 저는 기도해본 적 없는데요. 오늘 도전해보세요. 기도할 때 간단하게도 해요. 하나님, 제가 지금까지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주신 믿음으로 도전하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도전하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 되게 도와주세요. 기도합시다.